반갑습니다. 지금부터 평생 직업, 평생 소득이 될 금호 라이프를 사랑하자 라는 제목을 가지고 정보를 함께 공유를 해볼 황선태 인사 올립니다. 이 영상을 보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아무나 이런 영상을 볼 수 없는, 예, 굉장한 비전 있는 영상이다라고 저 개인적으로는 생각을 합니다. 자, 금호라이프를 사랑하자. 이 금호라이프는 이십 년 전에 광주 광역시의 기노석 흉부외과 전문의입니다. 전남대학교 의과대학 흉부외과를 박사학위를 받고 흉부외과 전문의가 자기 병원을 폐업을 해버리고 이십 년 전에 인테리어를 사무실로 해서 금호라이프를 설립을 했다. 이 설립 목적은 뭐냐면 많은 인력 창출입니다. 많은 분들에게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를 주자라고 해서 기노석 회장님이 설립한 회사가 바로 금호라이프다. 우리 전국에 칠십이 개 공기조합 가입사 중에 상위 랭킹 상위권에 현재 지금 안정된 계속 성장된 회사로 인정을 받고 있는 금호라이프가 어떤 회사인지 우리가 한번 알아보도록 하자는 이야기입니다. 먼저 그걸 알아보기 전에 요즘 뉴스 많이 보셨죠? 중동, 중동 전쟁, 예. 기후변화, 예. 생태계가 사라집니다. 생태계. 유럽이 지금 아주 시끄럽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 여파가 대한민국 국민들에게, 이 영상을 보신 분들에게도 바로 타격을 입을 것이 멀지 않아 곧 온다. 정말 이거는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중요한 이야기. 그거는 남일이야. 웃기지 마세요. 지금 물가가 아주 그냥 아마 몇 년 있으면요, 아파트에 관리비를 못 내서 쫓겨난 분들이 엄청날 겁니다. 개인 빚을 부채 해결을 못해서 삶을 마감하는 분들이 많이 나올 거란 이야기예요. 세상은 엄청나게 변화되고 있다. 나만, 나만, 나만 안 하라고.
옛날 생각을 지금도 갖고 있다면, 지금은 에이아이 시대입니다. 에이아이 시대, 드론 시대, 로봇 시대. 예. 로봇가 수술하고 드론이 택시 대신해서 사람을 운송하고, 에이아이, 에이아이 아시잖아요. 그런데 나만 안 하라고 해요. 안 하라고. 삽으로 농사를 지려고 하고 꽃갱이로 땅을 팔려고 하는, 땀을 흘려서 돈 벌려고 하는, 하늘 쳐다보면 돈 된 줄 아는, 아니야 생각은 버리셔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이 시대의 흐름으로 우리는 느끼셔야 된다 그 말이에요. 이제는 달라져야 됩니다. 내가 변하지 않으면 가난은 대물림 될 수밖에 없는 세상이 왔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저는 이 시간에 무슨 말씀을 드리고 싶냐면 금호라이프 특징. 네. 금호라이프 특징은 뭐냐면, 자, 요즘 노인 인구가 급속도로 늘어납니다. 네. 장례를 사 일장을 치른다든지 오 일장을 치른다든지 그러지 않습니까? 왜 그러느냐? 화장터가 부족하기 때문에. 그만큼 노인 인구가 많다는 것은 장례 행사가 많다. 요즘 집에서 장례 치르신 분들은 안 계시죠. 그런데 금호라이프는 국내 칠십이 개사 중에 가장 저렴한 삼백구십만 원으로 오 년 뒤에도 십 년 뒤에 물가가 오른다 하더라도 삼백구십만 원에 장례 행사를 할 수 있는 멤버 구축. 그 다음에 내 지역에 여행, 여행사를 하나 오픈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장례는 약 이백만 원 정도가 쌉니다. 삼백구십만 원 장례를 하는 과정에 이백만 원 정도가 타회사보다 장례식장보다 싸고, 우리 동네에 있는 여행사보다 크루즈, 동남아 크루즈를 기준으로 백만 원 정도가 더 쌉니다. 예, 똑같은 크루즈지만 이런 혜택이 있는 멤버를 구축하는 것이 금호라이프 사업의 목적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예. 십 년 뒤에도 장례 삼백구십만 원에 할 수 있다면 멤버 가입해야 되지 않나요? 왜요? 십 년 뒤에는 지금 삼백구십의 장례 물가가 팔백, 구백만 원으로 오를 테니까요. 예.
그 다음에 특징은 뭐냐면 현재 지금 국내 크루즈사의 입항이 이제 시작됐습니다. 이제 우리나라 크루즈를 다녀오신 분들이 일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구십구 퍼센트는 가고 싶어 해요. 네. 우리나라 크루즈 문화가 이제 열렸다. 시장성이 대단하지 않습니까? 나는 배 못 타, 배 못 타. 왜? 돈 없다는 소리는 하지 않고 크루즈를 가보시기나 했나요? 너무 즐겁습니다. 예. 크루즈 같은 여행은 한 번 가면 또 가고 또 가고 또 가고 싶고, 예. 유튜브에서 크루즈 여행하고 검색을 해보세요. 바로 그런 여행이에요. 예. 타보지는 못하더라도 영상이라도 유튜브에서 크루즈 여행, 아니면 유튜브에서 황선태 검색하시면 금호라이프의 영상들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이러한 여행을 즐기자는 거죠. 우리 동네 여행사를 하나 오픈했다라고 생각하시고 여행 가실 분들을 구축하는 게 특징이다. 왜? 싸니까. 그 다음에 어학연수. 요즘은 의과대학이 가장 인기가 많죠. 근데 내 손자, 손녀를 어렸을 때부터 의과대학을 갈 수 있도록 영어, 과학, 수학 이런 이과적인 연수를 어렸을 때부터 해주는 의과대학반 아니면 이공계과 반 해서 내 아이가 성장할 수 있도록 어렸을 때부터 맞춤형 교육제도가 여름방학을 통해 겨울방학을 통해 해외, 국내 방학 동안에 내 손자, 손녀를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는 어학연수에 금호라이프가 앞장을 섰습니다. 국내 라이프 회사 중에 최초로 어학연수를 시작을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특징을 가지고 세상 어느 회사도 없는, 어느 나라에도 없는 평생 직장, 평생 소득이 되는 금호라이프를 살아가자는 이야기예요. 이 자리에 계신 분들, 지금 먹고 사는 것을 지금을 지금 먹고 사는 것을 위한다면 붕어빵 장사를 해야죠. 타 일을 해야죠. 그런데 붕어빵을 구십 살 먹어도 길거리에서 팔고 있을랍니까? 노가대 건설 현장에 구십 먹어도 가서 세멘푸대 이? 등에 메고 나를랍니까? 지금을 생각하지 마시고 내 나이 구십, 구십팔, 백 세 때 소득이 되는 금호라이프는 평생 직장입니다. 내가 그만두지 않으면 백 살 먹어도 회사에서는 그만두란 소리 안 씁니다. 내 노력으로 평생 소득이 됩니다. 에. 그래서 평생 직장과 평생 소득이 무슨 이야기인지 아실 분들은 유튜브에 황선태 검색하시면 금호라이프의 비전이 영상이 많이 있는 것을 거기서 자세하게 확인하시고, 또 자료가 필요하다라고 하시면 이 영상을 주신 분들에게 자료 요청을 하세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십 년 뒤, 십오 년 뒤, 이십 년 뒤를 위해서 지금 금호라이프에 입문하시기를 바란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다. 자, 이 금호라이프는 육무정책이 있습니다. 육무정책. 설계사가 되기 위해서 여섯 가지 없는 정책, 타회사에 없는 것, 라이프 회사가 다 없는 건 아닙니다. 금호라이프만 여섯 가지가 없는 정책. 첫 번째, 월 목표가 없다. 월 목표. 한 달에 한 건을 해라, 두 건을 해라 라고 없습니다. 내가 설계사 코드가 나와서 열 건을 하고 한 건도 안 해도 그 열 건에 대한 수당을 이십 개월 동안 계속 드립니다. 안 해도. 환수가 없다, 환수. 한 번 기본 수당에 대해서, 기본 수당에 대해서 한 번 준 수당은 환수가 없다. 즉, 이달에 삼만 원짜리 열 건을 했다. 삼십만 원을 다음 달에 드립니다. 수당으로. 그런데 그 열 명이 이 회차부터 월납을 하지 않더라도 삼십만 원을 회수를 하라는 정책은 없다. 유지가 없다. 유지. 미수기가 두 달을 넣다가 일 년 동안 안 넣었어. 절대 회원 자격 박탈을 하지 않습니다. 일 년 뒤에 또 다시 넣으면 삼 회차로 연결이 된다. 그 말씀이에요. 정년이 없다. 예. 타회사들은 육십이 넘으면 신용이 안 좋으면 설계사 코드를 안 내주죠. 근데 금호라이프는 백 살이 드셔도 설계사 코드를 내주고 신용불량이 아니라 백수들도 긍정적인 생각, 열정만 있다면 정년이 없다. 예. 그 다음에 면접이 없습니다. 면접, 면접 보지 않습니다. 시험을 보지 않습니다. 예. 예. 하고자 한다면 월 다섯 건, 한 달에 다섯 건만 할 수 있고 긍정적이고 눈빛이 살아있는 분들은 다 금호라이프 설계사 자격을 드린다, 그 말씀이에요. 그래서 이 금호라이프는 어떤 것이냐? 첫 번째 설계사입니다. 설계사란 월 다섯 건 이상을 연속적으로 할 수 있고 열정적이고 능력이 있으면서 본사 일정표에 즐길 수 있는 사람, 이런 사람은 설계사 자격이 된다. 자, 다시 말씀드리면 한 달에 다섯 건 이상 연속할 수 있고 열정이 있고 능력이 있고 본사 일정에 즐길 수 있는 사람, 일 년 뒤에 약 오백만 원 정도 돌아가실 때까지 소득이 됩니다. 예. 리스크가 없습니다. 피해자가 없습니다. 두 번째는 팀장. 팀장이란 설계사를 네 명을 추천을 하고, 예, 금호라이프에 집중할 수 있는 사람, 이 사람들은 팀장이 됩니다. 설계사 네 명, 돈 벌 사람, 눈빛이 살아있는 사람 네 명을 만들어내면 팀장. 팀장이 되면 일 년 뒤에 약 천만 원 정도는 돌아가실 때까지 받습니다. 물론 활동을 했을 때입니다. 팀장으로서의 활동을 했을 때. 세 번째는 지사장. 지사장. 지사장이라고 하는 것은 내 지역에 사무실 삼십 평 이상을 오픈하고 금호라이프에 집중하면서 내 자신이 팀장이 되면 지사를 오픈해 줍니다. 지사를. 그러면 내 지사의 산하에 한 건당 오, 삼만 원씩, 삼만 원씩 팔십 건까지, 즉 이백사십만 원까지 사무실 운영비를 지원을 해줍니다. 네.
지사장이 되면. 네 번째는 지점장. 지점장이라는 직책이 있는데 이 지점장은 팀장을 세 명을 배출하고 금호라이프에 집중하면서 리더십이 있고 교육 능력이 있다면 지점장 역할을 해준다. 그래서 이 지사장과 지점장은 일 년 뒤에 약 이천만 원 이상 소득이 돌아가실 때까지 약 이천만 원 정도. 네. 평생 직업. 지사장 사무실 하나 삼십 평짜리 오픈하고 뭔가 금호라이프에 집중하실 지사장 일 년 뒤에 이천만 원 된다는데, 평생 준다는데, 오래 간다는데, 공제조합에 가입됐다는데, 흉부외과 전문의가 사장이라는데 뭘 의심을 하고 뭘 투자할 거 리스크 없습니다. 회원구축 여행은 백만 원이 싸고 장례는 약 이백만 원 정도 싸고, 예. 이런 사업을 못하면 팔십 먹어서 대리운전 하실랍니까? 팔십다섯 살 먹어서 영업하실랍니까? 정말 이제는 아날로그적인 생각, 행동을 에이아이 버전으로 바꾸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마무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무리 세 가지로 마무리. 자, 이 영상을 보신 모든 분들 평생 직업이 있나요? 뭐가 있나요? 예. 공무원? 퇴임할 나이 되면은 그만둬야 되잖아. 보험? 실적 없으면 잘라버리잖아요. 노동? 나이 먹었다고 못 나오게 하잖아요. 예. 농사? 구십 먹어서 삽질하려나요? 제발 생각을 바꾸시고 금호라이프 팀장에 도전하세요. 저 황선태가 팀장 될 때까지 후원하고 돕도록 하겠습니다. 팀장, 팀장이 되세요.
어렵지 않습니다. 두 번째는 현금의 맛을 보십시오. 네. 현금의 맛. 돈. 제가 요즘 고급 승용차를 타고 다닙니다마는 비싼 차다 보니까 기능들이 너무 많습니다. 아직도 기능을 모릅니다. 조용하고 든든하고. 예. 지갑이 두툼하다면 먹고 싶은 게 널려 있습니다. 예, 배가, 배가 적어서 못 먹죠. 브랜드, 옷, 신발, 액세서리, 전자제품, 지갑만 두툼하면 다 내 것입니다. 해외여행 크루즈 한번 가보세요. 얼마나 뭐 황제여행입니다. 황제여행. 현금으로 사세요. 빚쟁이로 인생 마감하지 마십시오. 세 번째는 시스템에 즐기십시오. 즐겨라, 시스템. 금호라이프는 시스템이 있습니다. 설계사가 되는 방법, 회원을 쉽게 구축하는 방법, 지점장이 되는 방법, 시스템. 가끔가다 계곡에 야유회, 크루즈 여행, 골프, 얼마나 멋진 시스템들이 많은지 타이거즈 팀에서, 주식회사 금호라이프 타이거즈 팀에서 꼭 설계사가 되시고 현금의 맛을 보시고 팀장의 도전을 지금 하세요. 돈 없다고 울지 마세요. 힘들다고 슬퍼하지 마세요. 예. 세상이 그리 바뀌었고 내가 가난하다면 혹시 아날로그적인 행동을 하지 않는가 다시 한번 생각해서 평생 소득을 원하면 주식회사 금호라이프 타이거즈 팀에서 꼭 설계사 입문하시고 저 황선태와 함께 성공하시고 자료가 필요하시다면 이 영상을 주신 분들에게 요청하세요. 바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사 방문을 하세요. 믿음이 가실 겁니다. 평생 소득 금호라이프를 사랑하십시오. 감사합니다.